자, 시작할까요? 오케이. 자, 우리 오늘 강의는 오티와 같은 거야. 그러니까 사실 뭐냐면 우리가 지금 해석을 공부를 할 거란 말이야, 앞으로. 그지? 우리는 이제 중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해석을 공부를 할 거라고. 근데 해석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거를 나와 같이 약속을 정할 거야. 앞으로 이런 경우엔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라고. 그러면 너도 아, 그렇게 약속된 부분을 이해를 하고 또는 암기를 해서 그런 패턴이 나오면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지, 이렇게 약속을 했지 라고 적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일단 볼게요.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우선적으로 영어 선생님들이 뭘 이해를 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냐면 문장 구조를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 근데 그런, 그런 것보다 문장 구조를 이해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문장 구조를 이해하는 이유는 뭘 하기 위해서야? 끊어읽기를 하기 위해서예요. 끊어읽기. 선생님은 끊어읽기를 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해. 그래서 끊어읽기를 하는 건데, 자, 해석을 하다 보면 영어 선생님들 이렇게 해석을 할 때 긴 문장이 나오면 어느 정도 읽고 해석하고 어느 정도 읽고 해석하고 어느 정도 읽고 해석하지.
네.
근데 그럼 거기서 끊는다는 걸 들어본 적은 있지.
네.
근데 왜 끊는지 알아요? 선생님이 왜 여기까지 읽고 딱 끊고 여기까지 읽고 딱 끊고 이럴까?
해석하려고.
그렇지, 해석하려고. 근데 해석을 하기 위해서 그만큼만 읽고 해석하고 그만큼만 읽고 해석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통째로 해석해야 되는.
전체적으로 해석이 아니라 요만큼은 의미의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은 또 요만큼이 의미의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 전체적인 게 하나의 한 문장의 덩어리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끊어읽기를 하는데 막 촘촘하게 끊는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떻게 끊는 거냐? 자, 첫 번째, 어디서 끊는 걸까요? 주어가, 그치? 우리의 문장의 제일 앞부분을 주어라고 하잖아, 그치? 주어가 길 때, 자, 주어가 길 때, 주어가 길 때 동사 앞에서 끊는 거예요. 주어가 길 때 동사 앞에서. 이해되지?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디서 끊느냐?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접속사 알죠? 접속사나 또는 콤마가 나오면 접속사 앞에서 끊는 거예요. 그 다음에 콤마 앞에서 끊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어디서 끊는 거냐? 자, 세 번째는 우리 to부정사 알지?
네.
들어봤지? ing 들어봤죠?
네.
자, pp 들어보셨죠? 이해돼? 자, to부정사가 보이면 to부정사 앞에서 끊는 거야. ing가 보이면 ing 앞에서 끊는 거예요. 피피가 보이면 pp 앞에서 끊는 거야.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자, 피피라는 건 이디가 붙어있는 형태를 얘기하지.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네 번째가 뭐냐면, 그 다음 네 번째가 전치사 앞에서 끊는다야. 전치사 앞에서 끊는다. 됐니? 그런데 요 세 가지는 제일 중요해. 근데 전치사 앞에서 끊는 건 끊을 때도 있고 안 끊을 때도 있어요. 전치사라고 해서 다 끊는 게 아니란 얘기야. 이해돼요? 자, 전치사는 첫 번째. 자, 전치사는요, 첫 번째. 전치사 다음에 접속사가 들어오면, 전치사 다음에 접속사가 들어오면, 전치사 다음에 접속사가 들어오면, 접속사 앞에서 끊으라 했으니까 여기서 끊는 게 아니야. 어디서 끊는 거야? 전치사 앞에서 끊는 거예요. 알겠니? 그 다음 두 번째, 전치사가 나오고, 그지? ing가 나오면 ing 앞에서 끊으라고 했다고 여기서 끊는 게 아니야. 어디서 끊는 거야? 전치사 앞에서 끊는 거예요. 이해되지? 그 다음 세 번째, 우리가 동사의 이디를 피피라고 하는데 요 피피 뒤에 전치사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전치사라고 해서 여기서 끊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어디 앞에서 끊는 거야? 피피 앞에서 끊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는 그때그때 약간 끊어주는 게 달라요. 이해돼? 자, 내가 오늘 준비한 프린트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앞에 두 페이지는 선생님이랑 약속을 정하는 페이지고요. 그 뒤에 세 페이지, 네 페이지는 오늘, 오늘 해석을 할 부분을 선생님이 잠깐 체크해 놓은 거야. 몇 가지 문장을. 그 뒤에 부분을 이렇게 돌려봐. 그 제일 뒤에 부분은 뭐냐면 음, 음. 그 계속 뒤로. 뒤에 세 페이지는 뭐가 있냐면 아, 아니다. 여기 여기 요, 요거 뒷부분. 그치? 노트가 있는 거야. 알겠니? 거기에 노트에다가 오늘 한 거를 적으시면 돼요. 알겠니? 자, 근데 일단은 먼저 수업 듣고 할게요. 자, 일단은 끊어읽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끊어읽기. 자, 어떻게 한다고? 주어가 길 때 동사 앞에서. 두 번째는 접속사나 콤마.
됐니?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to부정사나 ing나 pp 앞에서 끊는 거야. 그 다음 전치사. 자, 이거를 설명을 좀 할 거예요. 됐니? 볼게요. 자, 우리가 끊어읽기를 이렇게 하는데 끊어읽기를 이렇게 하는데 동사 앞에서 끊으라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문장을 딱 봤을 때 아, 어느 게 동사지? 동사, 야, 동사 앞에서 끊어라는 말은 영어 선생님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잖아. 그러면 네가 딱 봤을 때 아, 이게 동사구나. 아, 이게 동사구나. 이렇게 딱딱 와, 안 와? 잘 안 오지. 사실 그래서 해석이 안 되는 거거든. 그럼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느냐? 문장에서 동사가 안녕, 나 동사야 이렇게 힌트를 주고 있는데 학생들이 그걸 인지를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동사 힌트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동사 힌트. 문장을 딱 봤을 때 아, 여기가 동사구나 라고 힌트가 있어. 그 힌트 첫 번째가 뭐냐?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am, are, is라는 비동사가 나오면 문장의 동사야. 그래서 동사 앞에서 끊으라 그랬다고 I am, you are 이런데 아, 동사 앞 이렇게 끊으면 안 되겠지? 그건 너무 짧잖아, 그지? 어. 자, am, are, is라는 부분이 동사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동사일까? 문장에서. 조동사 알죠? 조동사. 여러분, 조동사 알지? 조동사, 조동사 표현이 보이면 뒤에 반드시 동사 원형이 오니까 조동사가 나오면 동사지. 그 다음 세 번째는 뭘까? 세 번째는 부사 알아요?
네.
부사가 나오면 앞 또는 뒤에 동사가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지. 왜? 부사는 뭘 수식해?
형용사.
동사나 형용사를 수식하지.
네.
오케이, 맞아. 형용사도 수식하고 동사도 수식하고. 그래서 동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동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그 뒤에 동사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됐니? 자, 그런데 여기 s는 뭐야? 단수 복수 체크하는 거지. 그래서 s가 나오면 좀 더 동사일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네 번째는 자, 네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문장을 봤을 때 야, 이 문장이 현재야 과거야 그럼 너 뭐 보니?
시제.
그렇지. 시제를 보이 현재예요, 과거예요 그럴 때 너 문장에서 뭘 체크해? 시제를 체크하기 위해서 뭘 봐? 동사 봐, 주어 봐, 형용사 봐.
동사.
그렇지, 동사. 그래서 시제에 관련된 거야. 시제에 관련된 거. 즉 무슨 말이냐? have 플러스 피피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시제지. 그러니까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오면 이거 뭐야? 동사. 이해돼요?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뭐냐면, 자, 다섯 번째가 중요해요. 다섯 번째는 뭐냐면 어떠한 동사의 ed 표현이야. 자, 동사에 ed가 붙었어. 동사에 ed가 붙으면 우리는 이거를 과거형이라고도 하죠. 근데 뭐라고도 해?
수동의 피피형이라고도 하지. 근데 과거형이라는 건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능동이지. 자, 무슨 말이냐면 I learn English 그러면 나는 영어를 배운다지.
네.
그거의 과거형이면 수동태가 돼, 능동이야? 나는 배웠다, 영어를. 수, 너 능동 수동 이해돼, 안 돼?
헷갈려요.
능동은 행위를 하는 거고 수동은 행위를 당하는 거잖아.
네.
주어가. 그래, 안 그래? 이해돼, 무슨 말인지?
네.
그러면 동사 이디의 과거형은 뒤에 뭐가 있어? 명사나 대명사의 목적어가 있는 거야. 이해돼?
네.
자, 다시. 그런데 수동은 뒤에 명사, 대명사가 있을까 없을까? 수동태 알지?
네.
수동태는 명사야 대명사의 목적어가 주어로 가는 거지.
네.
그럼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면 피피 뒤에는 뭐가 있냐? 전치사나 투부정사나 형용사 부사나 또는 아무것도 없게 되는 거야, 피피는. 자, 그래서 우리가 능동과 자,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는 첫 번째가 뒤에 뭐가 있다? 명사, 대명사가 있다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알겠니? 자, 이건 나중에 다시 설명할 거야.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예요. 자, 첫 번째 뭐야? 끊어읽기. 오케이? 자, 끊어읽기 할 때 어떻게 끊어? 주어가 길 때 어디 앞에서?
동사.
동사 어떻게 찾아?
M
따라 am are is.
M
자, 따라해. am are is.
M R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조동사 플러스 주 동사.
부사 ly 플러스 부사 ly 동사 s.
부사 ly 동사 s.
have 플러스 pp.
have 플러스 pp.
동사의 ed 플러스 명사 대명사.
동사의 ed 플러스 명사 대명사.
자, 이게 바로 뭐야? 동사야. 어떤 문장이 이렇게 있을 때 이거만 찾아서 동사라고 체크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오케이.